주식 투자와 관련된 시그널을 수집하고 분석하고 이를 통해 수익을 내며 리워드를 주는 뉴메레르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뉴메레르 토큰을 가지고 있는 유저들은 전세계 주식시장에서 오는 시그널을 뉴메라이에 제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출된 시그널은 뉴메라이 측에 제출된 모든 시그널과 비교하여 새로운 시그널인지 확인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이후 차별화된 시그널이라면 새로운 시그널로 등록되게 됩니다. 제출된 시그널 퍼포먼스에 뉴메레르 코인을 staking하고 시그널에서 오는 수익을 뉴메레르로 환산하여 리워드를 받게 됩니다. 현재까지 주식시장 데이터, 시그널을 빅데이터 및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하여 해석하고 수익화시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뉴메레르의 경우 데이터가 확실한 기준으로 해석되고 이를 통해 수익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낸다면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발생하는 하락 신호 또는 상승 신호가 전세계적으로 보내지고 여기서 계산된 종합적인 데이터는 무시하지 못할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젝트가 만들어진 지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홈페이지에 공개된 자료들을 보니 staking을 통한 수익을 꾸준히 보고 계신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로써 뉴메레르 코인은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증시에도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는 코인이라서 주식시장 상황도 유심히 지켜봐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뉴메레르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뉴메라이 플랫폼에서 소스코드 개발에 참여하거나 뉴메라이 토너먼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뉴메레르 코인을 보상받을 수 있다고 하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이 코인은 빗썸 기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오만 천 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얼마 안가 최고가 구만 팔천 원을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뒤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 비트코인 대하락으로 인해 가치 크게 하락하여 현재는 만 육천구십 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낮은 가격에 위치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도 좋으면 가격이 크게 상승하니 지금부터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